기독교 외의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믿는 종교가 있다면 불교와 이슬람입니다. 불교의 창시자는 싯다르타 고타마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고타마가 인간의 삶의 이 생로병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계속 계속 돌고 도는 윤회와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에 벗어나기 위해서 스물아홉 살 때부터 고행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서른다섯 살에 나름의 도를 깨닫고 그리고 자기가 깨달은 이 도를 전하려고 애를 쓰다가 팔십 살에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슬람교는 아라비아의 무함마드에 의해서 시작이 되어지는데 스물다섯 살에 열다섯 살 연상의 여인, 돈 많은 과부와 만나 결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경제적 삶의 어려움이 다 사라지고 나니까 나름 종교적 깊은 고민을 하게 하면서 금식, 사색을 하며 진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하라산 동굴에서 명상, 명상을 하던 중에 가브리엘 천사의 계시를 받고 나름 도를 득도한 뒤에 이제 이슬람교를 창시하고 나서 포교하기 위한 방법으로 숱한 전쟁을 치릅니다. 전쟁을 치르다가 육십이 세의 병에 걸려서 메디나에서 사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불교를 만들고 이슬람교를 만든 그들, 나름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볼 때는 훌륭한 삶을 살았습니다. 고행을 했습니다. 나름의 종교를 포교해 보려고 애를 써보았습니다만 모두가 다 자신의 연약함의 문제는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문제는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자신의 문제로 죽습니다. 그러나 오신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차원 자체가 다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자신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때문에 대신 죽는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십니다. 대신 죽었다. 대신 죽었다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는 대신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죽어야 한다면은 대신 죽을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범죄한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는다면 범죄한 사람이 아니어야 합니다. 죄가 없어야만 대신 죽어줄 자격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우리 온 인류를, 인류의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었던 주님은 죄 없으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대신 죽음 속에 알려주고 있고, 또한 대신 죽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죽을 수 있을 만큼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대신 죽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는데 누군가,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죽을 수가 있겠습니까? 완전한 사랑, 완전한 공의, 대신 죽을 만한 죄가 없으신, 그리고 우리 모든 죄를 다 갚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신 공의와 사랑을 완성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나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대신 죽음이 되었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 부활의 주님도 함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음으로 끝났지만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왜 복음서에 보면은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이 몇 있던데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 살아났고 그리고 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 살아났는데 왜 그들을 첫 열매라고 하지 않고 첫 열매가 아닌 것은 그들은 사실 부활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시 또 죽거든요. 다시 또 죽는 것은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 사셨다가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사시는 분, 예수님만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가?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마음의 위안과 또한 큰 힘이 되고 소망이 됩니까? 그 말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의로워졌다, 이 사실입니다. 의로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 갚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었던 모든 빚을 다 갚았고 우리의 옛 주인이었던 마귀와는 더 이상 상관이 없고 관계가 끊어졌다, 더 이상 상관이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의로워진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시타마 고타르다도, 어, 고타마 시타르다도, 그리고 무하마드도, 여기 사장에 소개하고 아브라함도 모두가 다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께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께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용서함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 믿음이 되길 축복합니다. 정리합시다. 이 세 가지가 믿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 되신다면 한번 입술로 아멘으로 한번 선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오셔서 내 죄를 대속하셔서 나, 나 때문에 죽으셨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이제 나는 죄와 상관이 없고 마귀와 상관이 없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의로워졌다. 여러분, 이 사실도 믿어지십니까? 한 가지 더 믿어지셔야 합니다. 그 예수님을 나 위에 이 땅에 오셔서 나 때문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더 이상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사시는 분은 나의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도 인정하십니까? 이 믿음으로, 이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은혜의 믿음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이 믿음 가지고 부활의 주님을 찬송하며 오늘 새벽에 나눴던 말씀과 같이 부활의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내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이젠 의롭다, 의롭다, 놀라운 은혜의 선포를 이루어 주신 주님을 찬양하옵나이다. 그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제 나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 믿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부활의 증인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